그 거룩하신 영이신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게 되면 그 성령의 그 역사하심 때문에 내 마음의 눈이 밝아지게 되고 그 이전에 보지 못했던 것, 그 이전에 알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되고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임하게 되면서 그래서 이제 삶이 달라지고 걸음이 달라지게 되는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 일어나는 변화를 성경은 거룩이라고 말합니다. 거룩, 카도시, 거룩. 이 세상 상식에서 거룩이라고 하게 되면 이제 죄 안 짓고 그냥 깨끗하게 사는 상태, 그 정도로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틀린 건 아니지만은 그것은 거룩의 일부를 표현한 것입니다. 거룩의 본질이 있는데 그 거룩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은 뭔고 하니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이제 하나님을 따르게 되면서 그 하나님을 따르는 그런 길에서 일어나는 변화가 이제까지 우리가 젖어왔던 그 세상과는 이제 다른 기준, 다른 관점, 다른 패턴을 살게 만드는, 그래서 세상과 구별된 상태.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죄 안 짓고 깨끗하게 사는 삶이 되는 거지요. 그런데 그보다 더 근원적인 것은 세상과 구별된 상태예요. 마귀의 통치하에 있는 세상과 구별된 상태, 죄와 저주로 가득한 세상과 구별된 상태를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우리에게는 변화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역사 없는 상태에서도 마치 거룩한 것처럼 보이는 변화를 가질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사실상 사람의 노력에서 이제 오는 것인데 한계가 있죠. 그것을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잖아요. 목숨을 걸고 율법의 조항 하나하나 지키려고 애를 썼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어느 정도는 그 수준을 이뤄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네들을 질타했습니다. 예, 그건 사람의 노력으로 한 거예요. 성령의 역사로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길이 아닌 거예요. 그냥 사람의 노력일 뿐인 거지. 그 사람의 노력 가지고 이제 하나님께 점수 딸 수 있다고 스스로도 착각했고 다른 사람들로도 착각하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질색을 했습니다. 복음에 대해서도 멀어져 있고 성령으로부터도 멀어져 있는 그런 상태. 이게 사람들을 혼미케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겉으로 그렇게 깨끗하게 지내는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마태복음에서는 화 있을진저 이것을 일곱 번이나 그냥 선언을 했다고요.
왜냐하면 그만큼 아주 교묘하게 사람들로 하여금 착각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이 노력해서 깨끗하게 살면 그러면 하나님 점수 딸 수 있지. 이렇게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만이 갈 수 있는 거룩의 길을 사람의 노력으로 갈 수 있다고 이렇게 착각하게 만드니까 그래 질타를 하신 거거든요. 그런데 정말 참된 중생을 하고 성령께서 역사하시게 되면 근원적으로 우러나오는 변화가 삶에 일어납니다. 세상과 구별되는, 세상 풍조와 구별되는 그런 변화가 일어납니다.